자, 얘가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졌으면 좋겠단다. 자, 우선 풀어보면 x제곱 마사는 a거나 마이너스 a야. 그럼 x제곱은 a 플러스 사, x제곱은 사 마이너스 a. 서로 다르죠? 그래서 뿔마 두 개, 여기서 뿔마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실근이니까, 서로 다른 내 실근이니까 a 플러스 사가 영보다 커야 되고 사 마이너스 a도 영보다 커야만 서로 다르면서 실수인 게 나올 거야. A는 마사보다 크고 사보다 작으면 돼요. 마찬가지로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가 이거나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가 마이너스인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얘가 식이 달라지는 거니까 b가 영보다 커버리면 될까요? 이해가니? 얘네가 서로 다른 식을 갖게 되겠죠. 그러니까 뭐 이걸 완전 제곱식으로 풀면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얘처럼 푸는 게 눈에 잘 들어올지도 모르겠어. 삼 마이너스 a겠지. 플러스 일 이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삼 마이너스 a거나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니까 얘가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크면 되는 거야. 다음 넘어갈까요? 얘네들의 모든 실근의 합이 얼마래?
영.
자, 그러면 모든 실근을 구해보자. 절대값이 있는 거는 우리가 절대값 기호, 이건 기호고, 항상 얘네들은 뭔가를 하려면 식이나 수로 고쳐야 되는 게 항상 중요한 포인트죠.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에 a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이거나 x제곱 플러스 이에 a 마이너스 이의 x 빼기 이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거지. 그럼 얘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두 근의 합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이인가요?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할까? 얘는 감마 플러스 델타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인가요?
응.
근데 이걸 다 더하면 얼마가 된다고? 영 돼야 된다고? a가 이면 되나? 어. 이해 가세요? 왜?
아니,
별거 아닌데.
예.
자, 십오 번. 제가 직선 L과 만나는 좌표는 마이너스 일, 이고 직선 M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는 일, 오다. 아, 무슨 역 같아. 자, 직선 L을 우리가 왜 교방이니까, 그치? 직선 L을 약속을 해볼까? Y는 A, B, C 썼으니까 엠엑스 플러스 L, 직선 M은 Y는 px 플러스 Q라고 하면 교방을 풀어서 정리했더니 ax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m의 x 더하기 m 마이너스 c 마이너스 n은 영에 이거의 해가 마 이하고 이입니다. 아래 교방을 만들었으니 b 마이너스 px q 마이, 아니, c 마이너스 q는 영의 해가 일하고 오더라. 나는 교점을 구하고 싶으니까, 그치? m 마이너스 px는 m 마이너스 q. 뭘 구하고 싶어? m 마이너스 p분의 m 마이너스 q를 구하고 싶어.
M 마이너스
그죠? 그러면 b 마이너스 m의 마이너스에 얘가 영이고 a분의 c 마이너스 n은 마 사네. 문자가 많으니까 지금 a분의 마이너스에
C 마이너스 P
가 육이고 a분의
육 C 마이너스 Q.
는 오더라.
그러면 엠 마이너스 큐하고 엠 마이너스 피를 구하고 싶잖아.
네.
이 정리해보면 어떻게 돼? b 마이너스 b 플러스 m은 영이고 마이너스 b 플러스 p는 육 에이요.
영. 플러스 육 에이.
빼면 되나? 그러면 엠 마이너스 피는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가 나와버리고 여기서 c 마이너스 n은 마 사 에이, c 마이너스 q는
아, 오 에이.
여기서도 어떻게 해야 돼?
빼버려.
빼버리면 아니지, 이걸 빼는 게 낫죠.
더. 아, 예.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엠 마이너스 큐는
M 마이너스 G. 아, Q는 A.
구 에이인가요?
아, V. 네.
그러니까 육분의 구인가요? 육 에이분의 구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분의
구 에이.
사실 뭐 모든 지금 풀이 자체가 다 만만치 않아요. 왜냐면 어, 문자에다가 L에 C가 없어. 그 다음에 M에 C가 없어. 그죠? 그럼 내가 저거 식을 썼을 때 문자가 네 개에다가 세 개니까 일곱 개란 말이야. 죽어도 안 풀릴 것 같거든 사실은. 그런데 공통된 애들을 이용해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되게 비슷한 꼴이 나오기 때문에 교방을 만들거나 교점을 구하면 아 그냥 풀어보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한 다음에 얘를 대입해서 식이 네 개 나오기도 하거든요. 선생님은 뭘 봤냐면 모양이 비슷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빼면 될 거니까 어, M 빼기 N, M 빼기 P, M 빼기 Q 꼴인 거네. 봤더니 여기서 봤더니 어? 합이 비슷하게 나오고 곱이 비슷하게 나오니까 합도 A로 표현될 거고 곱도 A로 표현될 거거든.
아.
이렇게 저거를 식에서 보는 거지. 경험을 통해서. 지금 한번 봤으니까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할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자, 일보다 작은 실근을 적어도 하나 가져야 돼. 자, 이걸 근의 분리로 생각을 해보면 적어도 하나니까 여사건, 반대 사건으로 생각하는 게 낫나? 그러니까 둘 다 일보다 큰 걸까 큰 거나 같은 걸까?
그거 나가.
그치? 크거나 같은 범위를 구해서 얘의 여집합을 구하면 될 거야.
네.
아니면 한 개가 일보다 작거나 둘 다 일보다 작은 거, 얘네들을 합집합 해줘가지고 실제로 구하는 놈도 있겠죠. 근데 위에 게 좀 더 간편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이차함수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a제곱이라고 하고, 얘가 x절편이 어디에 존재했으면 좋겠어? 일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어? 이것도 되는 거죠. 또는 일보다 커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졌으면 좋겠어. 그냥 그냥 그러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왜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습니다. 축은 일보다 컸으면 좋겠고, x, 이 조건의 y값이 영보다 어쩌면 돼? 둘 다 되니까 같아도 되고 커야 되나? 근데 분리입니까? 이해갔니? 자, 사분의 d 만들어 볼까? 어떻게 되죠?
A제곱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네. A제곱 지워지고, 어잉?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어, 아 되는구나. 선생님 A제곱 지워지는 줄 알았어. 자, 이차 부등식 되겠죠?
아, 네.
A제곱 A제곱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이 나눠주면 영이야 이거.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바깥감인가요?
네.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됐습니까?
네.
축은요? A인가요?
네.
축은 표준형으로 고치면 A인가요? A가 뭐보다?
일보다
일보다 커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
커야 돼요.
그렇지. 맞나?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돼도 둘 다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건가? 우리가 등호 썼어야 돼 사실. 우리가 배운 근의 분리에선 P보다 큰 거나 P보다 작은 거였지. 크거나 작은 거니까 여기 등호가 안 붙어 있었어. 근데 이제 크거나 같은 거니까 등호 붙었어야 돼. 여기까지 붙어야 돼요. 세 번째 에프 일 일 마이너 이 에이 플러스 이 마이너 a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자, 마이너스 일 곱하면 a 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삼, 일에 여기 마이너스가 a 범위는
마삼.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일보다 작거나
자, 수직선 그리세요. 선생님도 그립니다. 아직도. 마삼 일. 사이각을 먼저 그리는 게 낫더라고 나는. 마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고.
크거나 같아.
네.
그래 안 그래? 그리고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네.
이해가니? 그래서 A는 일이네. 범위라고 했는데 A가 일 나와버리네. 되십니까? 그래서 A가 일이면 뭐야? 일보다 크거나 같은 두 근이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네, 아.
그럼 우리가 구할 답은 조심해야 되겠죠. A가 일보다 작거나 또는 A가 일보다 크다.
일이 아닌.
범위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이거랑 같은 말이긴 하거든.
아.
동치긴 한데 여기다 붙여야 돼. 실수 붙여줘야 돼. 동치가 되려면. 알겠어요? 또 질문. 아니 뭐 이렇게 알겠어? 넘어갈까? 다음 페이지. <clears throat> 여기까지 풀고 두 개 남았으니까 조금 어려운 거 빼고 두 개 남았으니까 여기까지 풀고 넘어갈까요? 아니면 쭉 풀어버릴까? 어때? 다 쭉 풀어도 괜찮겠어?
음, 네.
풀어보고 가는 게 낫겠냐? 자, 풀어보고 갑시다.